안녕하세요, 신태순입니다. 어, 상장사 창업자가 만든 사업 아이디어 문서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어, 저는 예전에 같이 여러 가지 창업을 했던 최기철 대표님이 결국 본인의 아이디어로 상장을 하시고 이제 큰 자본을 만드셨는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증빙이나 이런 것들은 검색을 해보시거나 찾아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게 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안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어, 실제로 상장하는 과정까지 저는 저도 일종의 어, 주주로서 주주 회의도 참 석도 해보고 하면서 그 과정이 참 길었고 오래 걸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최기철 대표님은 무자본 창업으로도 충분히 상장 사업을 할 수가 있다, 상장까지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계속 구현해 내고 싶어 하셨고, 출발 자체는 가볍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결국 어, 어, 다른 씨이오분들을 영입을 하면서 결국 이제 상장하는 과정까지 갔는데요. 그 이후에 저랑 이제 버터플라이 인베스트먼트를 통해 가지고 사업 아이디어 문서들을 만들어냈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초점을 맞춘 것들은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무자본 창업에 초점을 맞췄는데, 무자본 창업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들지 않는 창업 이 아니라 돈이 듭니다. 돈이 드는데 대신에 대출이나 뭐 투자나 어, 남의 돈을 빌린다거나 아니면 내 그 퇴직금 가지고 창업하지 말자, 이 개념입니다. 그러면 그 돈이 들어오는 것은 어디서부터 만드느냐? 고객으로부터 미리 만든다. 고객을 미리 만든다. 음, 이런 개념으로 이제 무자본 창업을 할 수가 있다. 이 개념으로 저희는 사업 아이디어 문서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최근에, 최근 몇 년간의 무자본 창업으로 알려진 그런 개념들이랑은 조금 많이 다릅니다. 디지털 프로덕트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피디에프라던가 뭐 브이오디 이런 것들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죠. 그것들도 저희가 과거에 사업 문서로 많이 팔기도 하고, 과거에 뭐 책 쓰기라던가 아니면 피디에프 판매, 뭐 브이오디 관련 어, 그런 아이디어 문서들도 어, 분명히 존재했지만은 그런, 그런 것들이 핵심은 아니었고, 본질은 어떻게 하면 처음에 고객들을 미리 만들어 가지고 선세일즈를 해가지고 콘텐츠를 가지고 고객들을 미리 모아놓고 그들에게 어, 신뢰감을 준 다음에 돈을 미리 받을 수가 있는가. 지금의 어떻게 보면 크라우드 펀딩 개념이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 개념을 이제 과거에 좀 어, 스타트업, 크라우드 펀딩 이런 것들을 좀 여러 가지, 그리고 세일즈 이런 것들을 좀 개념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이천십삼 년도에 저는 창업을 했었고, 어, 그 이후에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한 십칠 년 정도까지 어, 사업 문서를 계속 만들어냈었고요. 그래서 백 개 넘는 거의 한 백오십 개 정도 사업 문서를 만들었었고, 너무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조금 빼고 한 칠십여 개만 선정해가지고 어, 필요로 하는 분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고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이천십팔 년도 그때부터는 좀 커뮤니티 개념으로 이제 접근을 해서 이제 순간랩이라고 하는 곳에서 활동을 주로 했었고요. 어, 최기철 대표님은 이제 또 독자적으로 자기만의 사업, 어, 군단을 만드셔가지고 계속 사업을 하고 계시고, 그 과정 중에 또 이제 상장이라는 것도 하시게 됐고, 어, 저 역시 약간 혜택을 얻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이제 너네가 무슨 그 뭐 한 게 있어서 무자본 창업 이런 거 얘기를 하냐 이렇게 어, 말하고 트집 잡고 딴지 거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요. 결국 이 사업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사람이 상장까지 했다라고 하면은 조금 의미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어, 만약에 본인이 상장까지 만들어내지도 못하고 뭐 그냥 사업 아이디어 문서에 대해서 그냥 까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그냥 자존감 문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이미 상장까지 한 사람이 만들어낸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면은 뭐 다른 거 찾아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어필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고요. 어, 대신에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어, 창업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그 상장까지 가는 과정이 정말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그런 고통스러운 과정 말고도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무자본 창업을 어, 방식을 좀 전파를 하셨, 했던 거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어, 제일 고통스럽게 만드는 게 투자자나 이제 대출로 인해서 받는 그런 스트레스라는 건데, 그거를 조금 줄이는 어, 접근으로 해서 무자본 창업 아이디어 문서들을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접근법이 조금 다릅니다. 이, 지금 요새도 뭐 스타트업 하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시지만은, 저도 이제 지금, 어, 벤처기업 협회라던가 이런 데서 스타트업, 어, 대상으로 코칭이나 뭐 멘토링, 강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그분들의 하는 사업 방식도 많이 보고 하는데, 조금 더 무자본 창업 방식은 스타트업을 통해 가지고 자본을 투자를 받아 가지고 빠르게 성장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거의, 어, 트렌드나 뭐 이런 방식이잖아요. 스타트업의 그런, 어, 목적이죠. 근데 그거랑은 조금 다르고, 어, 속도는 조금 느릴 수는 있지만은 탄탄하게 조금씩 어, 팬을 만들고 고객을 만들어 가자. 그렇게 하면서 기회를 더 만들자. 예를 들면 근데 고객 중에, 어, 정말 같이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을 합류시켜 가지고, 어, 사업을 더 키운다라던가 이렇게 점점 확장시키는 그런 방식. 그렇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출발을 해도 이제 가능하다라는 것을 가지고 저희는 사업 아이디어 문서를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어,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어, 속도 부분, 뭐, 어, 점점 빠르게, 어, 확장하는 방식. 그러니까 기존의 스타트업은 처음부터 치고 나가면서 경쟁자들 우위에 서는 게 핵심이면은 이제 그 스트레스로부터 조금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스타트업들은 투자금을 받고 그거 가지고 다른 시장을 점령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해하지만은 저희는 무자본 창업을 통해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탄탄히 가는, 어, 탄탄하게 가기 때문에 어, 점점 빨라지는 부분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사업 아이디어 문서의 성격 자체가. 그리고 사업 문서의 성격이 많이, 어, 블루오션 혹은, 어, 경쟁자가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는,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는. 어, 이 개념이 많이 차이가 나겠죠. 어, 뭐, 뭐 핵개인화라는 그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개인화를 넘어가지고 더, 더 작게 개인화가 시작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어, 어떻게 저런 걸 좋아할 수가 있지? 어떤 거, 어떻게 저런 거에 꽂힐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창업도 더, 어, 창업 아이템도, 어, 핵 개인화처럼 이렇게 핵 창업화가 되는 거죠. 그 아이디어 문서가 더 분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특정 고객만 만족시키는 그런 시장을 좀 처음엔 작게, 좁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 특정 고객을 만족시킨 다음에 점점 확장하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초기에 경쟁자들이 함부로 이 시장에 쫓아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방식의 아이템으로 저희는 계속 만들어냈었습니다. 이걸 이미 저희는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 어, 그렇게 계속 사업 아이디어 문서를 만들어냈고요. 뭐 이런 방식들이 존재하고, 그리고 이제 초기에 그 창업자의 그 세일즈 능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관여를 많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업 문서는. 그래서 근데 물론 그 과거에 사업 문서를 만들 때는 창업자의 세일즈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했지만은 그 이후에 어 저는 그런 창업자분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들을 보면서 어떤 거를 접목을 시켰냐면은 이제 콘텐츠 마케팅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꼭 내가 세일즈를 하지 않더라도 어 콘텐츠를 통해 가지고 고객을 모집을 하고 그 고객들을 만족을 시켜가지고 세일즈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혹은 뭐 내성적이더라도 이제 이미 콘텐츠로 한번 어, 설득된 고객을 만나가지고 세일즈하는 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식의 접근을 저는 또 강조를 드리면서 이렇게 음, 사업 문서를 어떻게 현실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그걸 가지고 강의도 만들고 책도 만들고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아마 접해가지고 그분들의 데이터가 저한테 쌓여 있을 텐데요. 그 과정에서 느낀 거는 되게 감정적인 문제, 그리고 이제 과거의 상처 문제, 이런 것들이 사업을 하고 어, 돈을 버는 데 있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영향을 미치던 것 같았어요. 그냥 단순히 자본, 사업 아이디어 문서, 뭐, 어, 좋은 인맥, 그리고 뭐 나의 뭐 학력 이런 것들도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은 어, 나한테 쌓여있는 그런 감정적인 문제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초월할 수 있는 접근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게 있으면은 어, 결국 나한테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어, 찾아서 그를 씨이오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파트너를 통해 가지고 내가 구현하고 싶은 아이디어를 사업을 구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풀어나가는 것 들도 어, 세상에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순간랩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전파를 하고 자기의 상처나 과거의 한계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어, 사업가들을 길러내는데 이제 초점을 많이 맞춰 왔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저는 최기철 대표님이랑 어, 소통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저희가 가졌던 문제점들 그리고 과거의 어, 문제들을 계속 확인을 해보면서 저는 거의 육 년 이상 어, 버터플라이에 대해서 거의 세일즈를 하지 않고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하신 분들한테만 판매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뭐 적극적으로 판매를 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어, 썩히고 있는 게 너무 아까워서 이런 것들을 좀 어, 좋은 방식으로 한번 공개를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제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존재하죠. 어떤 것들이냐면은 과거에 만들었던 문서이기 때문에 이미 그런 걸 가지고 어, 이미 사업화가 된 것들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저희가 뭐 이미 거의 십 년, 십 년이 된 사업 문서들이기 때문에 사업화가 된 것들도 있고 과거 방식에, 어, 에만 특화된 그런 사업 아이디어 문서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방법 자체보다는 어, 생각하는 방식인 거죠. 사업을 접근하는 방식, 어, 그 방식 자체를 저희가 만들었던 문서들을 통해 가지고 분명히 힌트를 얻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좀 더 많은 분들이 어, 좀 접근할 수 있게끔 하려고 좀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공개를 하고, 그다음에 어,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한 분들은 나중에 어, 추가로 볼 수 있게끔, 계속 볼 수 있게끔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 문서들을 가지고 당연히 보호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변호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뭐 보호도 할 거지만은 이제 겸 이제 공개도 같이 하는 거죠. 대신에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 이런 버터플라이에서 사업 아이디어 문서를 그럼 어떻게 판매를 하거나 어떻게 구현을 할 것인가. 저희한테는 많은 사업 아이디어 문서들이 존재하는데 그것들이 이제 공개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요. 근데 그걸 가지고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최신화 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왜냐면 요새는 이제 인공지능도 많이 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인공지능을 활용해 가지고 혹은 제가 이제 그 과거 최근 한 오, 육 년 동안 어, 했던 콘텐츠 마케팅이라든가 뭐 자동화 관련된 것들을 더 접목을 시켜가지고 기존 사업 아이디어 문서들을 어, 당연히 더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어, 계속 어, 창업 멘토링이라던가 뭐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멘토로서 활동을 하면서 더 추가적으로 좀 더 스타트업 관점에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좀 늘어났기도 했고, 어, 투자자분들에 대한 코칭이나 이런 것들도 하면서 그분들의 관점도 좀 더 어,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도 생기기도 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기업들, 어, 작은 기업부터 되게 큰 기업들까지 뭐 관여를 해보면서 또 얻었던 그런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사업 아이디어 문서를 조금 더 발전시킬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당연히 그 안에 순간랩에서 같이 터득했던 그런 부분들, 마인드에 대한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녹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다 만약에 하나 더 추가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받아들이는 분들이 선택하는 부분이겠지만은 어, 최규철 대표님이 계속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무자본 창업가를 양성을 하고 계시고요. 저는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규철 대표님보다 미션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비전이. 어, 근데 이제 계속 양성을 하고 계신데 어, 당연히 버터플라이 멤버십 이런 걸 구매한 분들에 대해서는 최규철 대표님이 어, 공간에서 뭔가 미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열려 있을 겁니다. 어, 뭐 비용을 받을 수도 있고 뭐 강의를 한다면 혹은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비용을 또 추가를 안 받고 그냥 정기적으로 하는 것, 하는 미팅이나 이런 것들은 좀 초대할 수도 있고, 그런데 가서 이미 어, 상장을 시킨 그런 창업자와 얘기 나눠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단 제가 주의 드릴 거는 어, 상장을 어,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좀 특이하다, 특이한 경험을 한 거잖아요. 굉장히 독특한 경험이고 잘 없는 경험을 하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특이성에 대해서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 예전보다 많이 어, 순화가 되셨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직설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도 생기고요. 어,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과거에 그런 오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어, 중간에서 이제 조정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면서 어, 저 역시도 욕도 많이 먹었고 공격도 많이 받고 사이가 틀어지거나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어, 좀 더 더 어, 콘텐츠 쪽으로 저는 좀 빠졌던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규철 대표님은 여전히 음, 뭐 건강상의 문제도 있었지만은 계속 자기의 비전을 설파하면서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을 만나서 한 번쯤 이야기를 들어보고 나랑 맞겠다 안 맞겠다, 뭐 안 맞더라도 내가 한번 정복해보고 싶은, 정복해보고 싶으면 해보는 거고, 어, 안 맞으면은 그냥 뭐 그냥 독자적으로 공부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초기에 무자본 창업이라는 거 개념이 한국에 거의 뭐 네트워크 마케팅 위주로만 되어 있을 때 저희가 스타트업과 세일즈와 뭐 약간 콘텐츠와 뭐 에스엔에스 마케팅 이런 것들을 초기에 접목을 시키고, 어, 강의 시장을 좀 키우면서 했던, 어, 그 당시에, 어, 내용들, 그리고 이제 제가 앞으로 업그레이드 시킬 내용은 이제 업그레이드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새롭게 저희는 멤버십 상품을 구, 구축을 하겠지만은 그렇게 발전된 것들까지는 굳이 안 가시더라도 과거에 이런 식의 무자본 창업 태동기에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것들이 궁금하시면은 계속 팔로우업을 하시고 구독이나 이렇게 해서 좀 경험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판매하는 그런 것들은 당연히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저는 절대 강매하지 않고요. 오히려 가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입금 먼저 해버린 경우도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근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거 돌려드릴 테니까는 저한테 면접 보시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미션부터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그 경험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 가입을 하고 싶고 구매하고 싶어도 함부로 구매를 못하게끔 막아놨습니다. 그러기 강의 팔이니 뭐, 뭐 팔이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어, 모두의 자유긴 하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는 하진 않, 않지만 한 십 퍼센트 정도가 그렇게 반응하는 분들이 무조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분들이 살 수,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거를 저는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그렇게 말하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에는. 그래서, 어, 저는 대부분의 메시지를 구십 퍼센트 이렇게, 어, 창의적이고 뭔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되게 열려있는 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또 열심히 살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또 행복하고 싶은 분들을 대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겠지만은 가끔은 십 퍼센트 그런 것들을 언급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대상으로, 어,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대처할 부분들에 대해서도 언급을 할 것이고 함부로 이런 판을 망치지 않도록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제가 적으로 돌릴 생각이 전혀 없고요. 같이 발전하고 싶은 분들한테까지도 피해가 가-, 갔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제가 좀 조용히 그렇게 활동을 했었는데요. 구십 퍼센트의 그런 응원해 주시는 분들, 또 잘 성장하시는 분들과 같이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십 퍼센트의 정말 이상한 분들 계시잖아요. 다 이해하실 겁니다. 어떤 분들인지. 그런 분들과는 싸울 수도 있고, 뭐 법적 대응을 한다거나 아니면 무시할 수도 있고, 그런 거 얘기할 때, 어, 저를 응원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고 성장하고 계신 구십 퍼센트의 분들은 절대 본인들에게 하는 얘기가 아니니까는 그런 것들은 스트레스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말이 좀 길어졌네요. 오랜만에 만드는 영상이지만 지켜봐 주십시오. 별로면은 그냥 뭐 구독 취소도 하시고 그다음에 안 보면 되는 거잖아요. 너무 말이 안 되는 선 넘는 그런 것들은 아예 차단을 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대처를 할 것이고, 모두가, 어, 같은 경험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모두가 같은 경험을 하지 않고 그다음에 같은 판단을 하지도 않고 있죠. 어, 각자가 자기만의 세상에서 맞는 것을 가지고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이제 살고 있는데요. 어, 제가 제 기준이 맞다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강요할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그런 강요라고 느껴진다라고 하면은 너무 강요받는 삶을 살았으면 그렇게 어떤 말이든 강요받는다라고 느낄 수 있고요. 가스라이팅 하는 느낌으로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것들을 느꼈던 사람으로서 그걸 최대한 조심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조심하는데도 불구하고 느낀다라고 하면은 제가 어떻게 그것까지는 어, 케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각자의 삶에서 판단을 하시고 감내해야 될 부분이고, 제가 어떻게 저를 바꿔가지고 제 인생을, 어, 한 명 한 명한테 다 맞춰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는 기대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부분 이런 내용도, 어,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런 분들한테 어, 드리는 내용이겠죠. 굳이 뭐 손해보는 것도 아닌데 그 무료로 충분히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선택적으로 정말 그 다음 단계가 필요해서 어, 돈을 내겠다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참고를 해가지고 뭐 이제 비싼 돈을 내는 거는 어, 뭐 면접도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도 할 것이고, 근데 뭐 얼마 되지 않는 돈들은 그냥 본인들이 선택해가지고 내는 거지, 뭐 제가 막 무조건 이거 하세요 뭐 이렇게 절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켜봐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러다가 제가 뭐 멈출 수도 있겠죠. 여러 번 멈췄었고, 심지어 이 분야 쪽으로는 거의 동안 제가 멈춰 있었는데 이대로만 있기는 음, 좀 너무 겁쟁이 같아서 무례한 사람들이랑도 어, 싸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용기를 내봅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이상한 사람들과 엮이고 싶지 않아서 어, 제 나름대로 조용히 있었는데 그런 분들 다시 나타난다면은 저는 철저히 무시나 아니면 법적 대응으로 저를 지키고 구십 퍼센트의 분들을 어, 지켜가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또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이런 거 했던 애들이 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